선생님들, 삶의 어려운 순간에 누군가 손을 내밀어 준 적이 있나요? 때로는 예상치 못한 도움과 따뜻한 인연, 그리고 내면의 힘이 우리를 새로운 길로 이끌곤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생 돼지띠 선생님들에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경진월은 바로 그런 특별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진월에 펼쳐질 다섯 가지 좋은 길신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댓글에 간절한 소원 하나씩 남겨주시면 함께 좋은 기운을 나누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천을귀인이 경진월에 신해생 돼지띠를 돕습니다. 천을귀인은 사주에서 가장 강한 구원의 길신으로 위기 속에서 길을 터줍니다. 신금의 천을귀인은 지지에서 해와 유에 해당하며 신해의 년지 해수와 직접 연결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신해생의 신금은 금의 날카로움을 지니고 해수는 물로 금을 맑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경진월의 경금은 신금과 조화를 이루며 기운을 강화하고 진토는 흙으로 물을 조절하며 안정감을 더합니다. 이 시기에 신해생은 금의 힘과 흙의 균형으로 행운을 맞을 수 있습니다. 천을귀인이 발동하면 사월의 신해생은 뜻밖의 지원으로 어려움을 넘기거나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도움으로 길이 열리거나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천을귀인은 경진월의 신해생에게 희망의 손길을 내밀 길신입니다. 둘째, 문창귀인이 경진월의 신해생 돼지띠를 돕습니다. 문창귀인은 학문과 예술을 북돋는 길신으로 창의성과 명예를 더해줍니다. 신금의 문창귀인은 지지에서 묘에 나타나며 사주에 묘가 있다면 이 길신이 작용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경진월의 경금은 신금과 공명하며 예리함을 키우고 진토는 해수의 물을 안정적으로 조절합니다. 신해생의 신금은 금으로 빛을 발하고 해수는 물로 부드러운 흐름을 유지합니다. 금과 흙의 조합은 표현력과 지적 능력을 높이는 분위기를 만듭니다. 문창귀인이 나타나면 사월의 신해생은 자신의 재능을 펼치거나 인정받는 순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말이나 글이 주목받거나 창작 활동에서 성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서 삶의 깊이를 더해가는 이 시점에서 문창귀인은 경진월의 신해생에게 창의성과 명성을 안길 길신입니다. 셋째, 학당귀인이 경진월의 신해생 돼지띠를 돕습니다. 학당귀인은 배움과 지식을 통해 성공을 이끄는 길신으로 경험을 빛나게 합니다. 신금의 학당귀인은 지지에서 오에 해당하며 사주에 오가 있다면 이 길신이 힘을 발휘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경진월의 경금은 신금과 어울려 강한 기운을 발산하고 진토는 해수의 물을 조절하며 안정감을 줍니다. 신해생의 신금은 금으로 예리함을 더하고 해수는 물로 금을 맑게 합니다. 금과 흙의 흐름은 지식의 결실을 맺을 환경을 조성합니다.
학당귀인이 작용하면 사월의 신해생은 쌓아온 지혜로 문제를 풀거나 새로운 길을 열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노력이 결과로 이어지거나 실용적인 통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서 연륜이 쌓인 지금 학당귀인은 경진월의 신해생에게 지식의 열매를 선사할 길신입니다. 넷째, 천덕귀인이 경진월의 신해생 돼지띠를 돕습니다. 천덕귀인은 하늘의 덕으로 화를 막아주는 길신으로 위험에서 보호해줍니다. 천덕귀인은 월지와 일간의 조합으로 정해지며 사월 사월에는 신금이 해당되는데 신해의 신금과 경진월의 경금이 이를 강화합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경진월의 경금은 신금과 조화를 이루며 기운을 북돋고 진토는 해수의 물을 안정적으로 받칩니다. 신해생의 신금은 금으로 맑아지고 해수는 물로 부드러움을 유지합니다. 금과 흙의 조합은 불안을 줄이고 평온을 가져옵니다. 천덕귀인이 발휘되면 사월의 신해생은 위험한 상황에서 벗어나거나 안정적인 날을 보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안했던 일이 정리되거나 마음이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서 삶의 안정을 바라는 이 시기에 천덕귀인은 경진월의 신해생에게 평화로운 보호막이 될 길신입니다. 다섯째, 화개귀인이 경진월의 신해생 돼지띠를 돕습니다. 화개귀인은 예술적 감성과 독창성을 상징하는 길신으로 고유한 매력을 발휘하게 합니다. 해, 묘, 미에 해당하는 지지를 가진 이들에게 화개귀인은 미에 나타나며 신해의 해수와 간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경진월의 경금은 신금과 어울려 빛을 더하고 진토는 해수와 조화를 이루어 깊이를 만듭니다. 신해생의 신금은 금으로 날카로운 개성을 발산하고 해수는 물로 부드러운 감성을 유지합니다. 금과 흙의 흐름은 예술적 영감을 키워줍니다. 화개귀인이 작용하면 사월의 신해생은 자신만의 독특한 재능을 드러내거나 내면의 성찰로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창작 활동에서 두각을 나타내거나 깊은 통찰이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으로서 개성을 살리는 지금 화개귀인은 경진월의 신해생에게 예술성과 특별함을 더해줄 길신입니다. 신해생 돼지띠 선생님들, 이 기운을 잘 붙잡으려면 몇 가지를 지키셔야 합니다. 첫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작은 도움에도 고마움을 느끼시면 좋은 기운이 더 오래 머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지원을 받으셨다면 그 소중함을 되새기십시오. 둘째, 겸손함을 잃지 마십시오. 주변과 조화를 이루시며 다 같이 잘 되자라는 태도가 복을 불러옵니다.
칭찬 받으실 때도 함께 한 결과라며 겸양을 보이십시오. 셋째, 준비된 상태를 유지하십시오. 창의력이 빛날 이 시기에 하고 싶은 일을 미리 정리해 두시면 기회가 왔을 때 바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넷째, 마음을 차분히 가지십시오. 불안은 흐름을 막으니 때가 되면 풀릴 것입니다. 라는 여유를 가져보십시오. 경진월은 평온을 주는 힘을 갖췄습니다. 다섯째, 자신을 드러내십시오. 독창성이 돋보일 때니 하고 싶은 표현을 주저하지 마십시오. 진심이 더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여섯째, 작은 일에도 성실함을 보이십시오. 꾸준한 노력이 경진월의 좋은 흐름을 더 단단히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매일 조금씩 목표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일곱째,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나누십시오. 좋은 기운은 베풀수록 커지니 작은 친절로 관계를 돈독히 하십시오. 여덟째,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경진월은 변화를 받아들일 기회이니 한 걸음 내디뎌 보십시오. 아홉째, 스스로를 믿으십시오. 내면의 자신감이 좋은 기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됩니다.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마세요. 열배째, 순간을 즐기십시오. 경진월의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 있으니 매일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십시오. 지금까지 신해생 돼지띠 선생님들의 경진월에 찾아올 다섯 가지 좋은 기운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경진월은 분명 행운과 따뜻함, 그리고 새로운 가능성으로 가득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하늘의 기운이 여러분의 길을 밝히며 주변에서 오는 작은 도움과 내면의 힘이 큰 기쁨으로 이어질 겁니다. 그러니 건강 잘 챙기시며 매일 아침 희망찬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십시오. 이미 복이 문 앞에 다가와 두드리고 있으니 활짝 열어 맞이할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이 좋은 기운을 함께 나누어 주시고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